근데 혹시 사모님 그 홍것이 있나요? 홍것이, 홍것. 채비는 그냥 원투 해도 되나요? 이십오짜리로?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 여기까지 걸어왔어요. 아, 아, 어, 여기 있다, 길. 으차, 어, 아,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 자, 오늘 미끼는 홍것이고, 자, 농어 가자. 와, 여기 포인트 너무 한적한데 진짜 좋거든요. 근데 들어오기가 너무 힘들어. 농어 데리고 와, 농어. 자, 캐스팅 갑니다. 혹시 또 고기 잡힐지 모르니까. 고기 잡힐지 모르잖아. 오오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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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진짜, 아, 미치겠네. 햇빛 강하게 찌면 우산 피려고 우산 가져왔어요.
자, 지금부터 선수끼리 화끈하게.
이렇게 나와 있으면 아, 좋기는 해요. 그쵸? 저기 보트 타고 낚시하시는 조사님들도 계세요. 근데 막상 또 와보니까 사람도 없고 이 포인트는 들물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아마 입질이 올 것 같아요. 어, 오늘 어, 내일 또 어버이날이고 하니까 오늘 또 제가 농어를 한 육 자 칠 자 정도 되는 걸 자 잡아서 맛있는 또 음식을 또 사랑하는 우리 부모님들한테 대접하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저 시청자 구독자님들이 자꾸 이제 물론 제가 뭐 낚시를 엄청 잘하는 유튜버는 아니지만 그때마다 망둥어 잡는다고 만쿨 아빠가 아니라 망둥어 아빠라고 자꾸 이렇게 놀리시는 구독자님이 몇 분 계시는데, 저 오늘부터는 절대 망둥어 안 잡습니다. 예, 어복고양이래요, 어복고양이. 그래서 저 오늘부터 이 어복고양이 가지고 다니려고 합니다. 아, 딱 어복과 연기 차고 오늘 어복이 충만하게. 아, 오늘 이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느낌 너무 좋아. 나는 어, 그런 고기 절대 안 잡을 거야 이제. 운절이 아빠라는 오명은 나 진짜 벗어 던질 거예요 여러분. 아, 너무 더운 것 같아. 어. 아, 앞에 목포대교도 보이고. 입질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아니 뭐 낚시는 기다림이니까. 네. 한번 기다려 볼게요 여러분. 아, 아 바람 시원하게 분다. 아, 너무 시원한 것 같아. 일단 채비 한번 뭐 걷어 볼게요. 어, 뭐야? 아, 이 밑에 와서 걸렸어. 밑에 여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이것도 한번 걷어 볼게요. 일단 이것도 일단 한번 걷어보고 빨리 감을게요. 봐, 여기 여, 여기 여가 있나봐요. 어떻게? 아, 그럼 포인트가 좋은 포인트가 아니야? 설마 늦자마자 입질 왔다고? 여기 여가 있는 거 확실해. 여기 오다 걸린다고. 여기서. 아, 아, 영락없이 걸리네요. 밑에 밧줄이, 밑에 엄청 밧줄이 있나봐. 아, 와, 아, 오늘 낚시는 아무래도 여기서 그만해야 될 것 같고, 내일 제가 배를 타고 나갈 건데 지금 농어 입질이 시원찮다고 하더라고요, 선장님께서. 그래서 내일은 도다리 낚시를 가신다고 하니까, 제가 올해 봄 도다리 낚시도 한 번도 아직 못 가본 상태고, 그래서 내일 봄 도다리 선상 낚시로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야, 너희는 왜 좋은 길 놔두고 그런 길로 다녀? 오우, 잘 다니는구나.